나는 법령을 준수하고 주민의 복리증진 및 지역사회 발전과 국가시책의 구현을 위하여 남해군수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일일 남해군수 박영일.
네, 다음은 박영일 군수님의 취임사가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오십만 내 국민 여러분, 오늘 제 취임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여상규 국회의원님, 박춘식 경상남도 의원님, 박광동 남해군의회 의장님을 비롯한 군의원 여러분, 또한 먼 길 마다하지 않고 소중한 시간을 내어 참석해 주신 향우 회장님을 비롯한 향우 여러분, 기관단체장님, 그리고 이장님, 생활 지도자님, 부녀회장님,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국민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또한 권영해 전 국방부 장관님을 비롯해서 검암 최치환 선생님의 사모님이신 송효순 여사님, 하영재 차관님, 저와 인연을 맺고 있는 지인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저는 제사십사 대 남해군수에 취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의 위대한 선택으로 저는 민선 육 기 남해군정이 이끌어갈 영광스럽고 무거운 책임을 맡게 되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뜨거운 감사의 인사를 올리면서 저에게 주어진 역사적 사명을 국민 여러분과 함께 완수해 나갈 것임을 약속드립니다. 특별히 선거기간 동안 선의의 경쟁을 해주신 정현태, 문준홍, 정문숙 후보님께 이 자리를 빌려 위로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선거 과정에서 누구를 지지했든지 간에 남해의 발전을 염원하는 마음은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정당에 대한 지지나 정치적 이념의 차이가 남해의 발전을 염원하는 우리의 마음을 갈라놓을 수는 없습니다. 이제 우리 남해 국민은 선거 기간 동안 있었던 갈등과 반목은 해소하고 손에 손을 맞잡고 살기 좋고 행복한 남해를 함께 만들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국민 여러분들의 뜻을 받들어서 민선 육 기 군정 목표를 행복한 국민 도약하는 남해로 정하였습니다. 아울러 오 대 군정 방침으로 튼튼한 창조경제, 다시 찾는 휴양남해, 살기 좋은 농어촌, 희망주는 평생복지, 신뢰받는 공감행정으로 하여 행정의 혜택에서 소외된 계층이 없는 국민 모두가 대주주인 행복한 주식회사 남해를 만드는 데에 저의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 모든 일을 감사합니다. 모든 일을 깨끗하고 공정하게, 모든 사업은 국민의 행복과 풍요에 직결되게 하여서 전국 제일의 세계 제일의 남해군 건설을 위해 비장한 각오로 새롭게 시작하겠습니다. 그간 군정에 남아있었던 불신, 그 모든 것을 해소하고 과감한 계획과 미래 비전으로 행복한 국민 도약하는 남해가 되도록 이 한 몸 다 바칠 것을 국민 여러분에게 정중히 약속드립니다. 첫 번째로 국민 모두가 잘 사는 튼튼한 창조경제를 이룩하겠습니다. 남해 지경제는 그 활력을 잃었습니다. 경제 살리기가 무엇보다도 시급합니다. 신성장 동력 확보를 위해서 석탄가스와 복합발전소뿐만 아니라 정부 육성사업인 합성 천연가스 사업과 바이오가스 사업을 전방위적으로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산업동력 확보는 남해의 중대한 과제임은 틀림없습니다. 근본 취지는 사업자의 수익보다 국민 여러분의 주머니 경제가 나아지도록 하는 것이 언제나 우선입니다. 어떤 것이 국민에게 이익인지 꼼꼼히 따지고 면밀히 검토하여서 국민들의 뜻에 따라서 추진을 하겠습니다.
말로만 그럴듯하게 포장하는 그 구호는 단호히 배격하고 실제로 잘 사는 국민 경제를 추진하여서 주민 모두가 소득을 올릴 수 있는 그 시스템을 정착시키겠습니다. 지자체도 무한한 경쟁의 시대입니다. 좁은 내수시장으로만은 더 이상 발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 협소한 경제 울타리를 뛰어넘어야 합니다. 남해의 경제 영토를 확장하고 민생 경제를 튼튼히 하여서 경제 활성화를 이룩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서면 오현면 일원을 물류, 관광, 상업이 복합되어 교류하는 지역으로 만들겠습니다. 남해로 들어오는 교통망이 매우 열악합니다. 유입인구와 물동량 이동에 비용과 시간이 많이 소요됩니다. 동서화합의 상징이자 물류 교류의 핵심 인프라인 한려대교를 조기에 착공토록 여상규 의원님과 함께 해 나가겠습니다. 국도 십구 호선 확포장을 조기에 완공하여서 더 넓은 광역경제권과 교통 물류망을 확충해 나가겠습니다. 경제발전과 국민 행복이 선순환하는 모두가 잘 사는 보물섬 남해를 만들겠습니다. 둘째로 다시 찾는 휴양 남해를 만들겠습니다. 우리 남해는 예로부터 일정선도라 불릴 만큼 빼어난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전국 최고의 보물섬입니다. 그저 왔다가 쓰레기만 버리고 가는 그런 관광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곳에 자리 잡고 있는, 곳곳에 자리 잡고 있는 혹독한 관광자원과 자연적 가치를 살리고 머무는 관광이 되도록 하여서 관광이 남해 경제를 이끄는 원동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바래길과 함께 하나의 선으로 연결하는 보물섬 팔백리 길을 조성하겠습니다. 이 길에 언덕 바위와 바다를 잇는 전망대와 탐방코스, 해반, 해변 간이역을 설치를 하고 특산물 판매소와 문화역사 코너, 소공연장을 만들어 모두가 즐길 수 있는 힐링과 휴양의 섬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관광산업의 중심체가 될 남해 관광협회를 설립하고 읍면별 관광자원을 특화하고 다기능 복합관광지로 육성하여서 한국이 찾는 남해, 세계가 찾는 관광남해를 만들겠습니다. 세 번째로 새로운 소득원 창출로 살기 좋은 농어촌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우리 남해는 농업과 수산업이 함께 공존하는 지역으로 안정적인 생활과 생산과 유통이 절실히 요구되고 있습니다. 생산과 제조, 유통과 관광이 결합된 농어촌을 만들고 우리 농산물을 고소득, 고품질로 전환하여서 일억 원 이상 농어가를 육성으로 풍요로운 농어촌을 건설하겠습니다.